배아·태아 대상 유전자 검사 가능 질환 7개 추가, 총 237개로 확대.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출신 손해사정사입니다. 신규 7개 질환 선정. 보건복지부는 8월 28일 배아 또는 태아 대상 유전자 검사가 가능한 유전질환 7개를 추가 선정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검사 가능 질환은 기존 230개에서 237개로 확대됐다. 이번에 추가된 질환은 스쿠알렌 합성효소 결핍증 골린 증후군, 아가미 마이너스 눈 마이너스 얼굴 증후군, 맥락망막병증을 동반한 소두증 상염색체, 열성제한, 피부병증 IPX 증후군, TERT- 연관 선천성 각화 이상증 등이다. 선정 기준. 질환 선정은 전문가, 위원회가 발병 연령, 치명도 및 중증도, 치료 가능성, 삶의 질 영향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결정한다. 이번 심사는 2025년 6월 15일까지 접수된 질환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다. 검토 제외 질환. 검토 요청된 샤르코 마이너스 마리 마이너스 투스병과 X염색체 장환의 28부분. 중복증후군은 이미 기존 검사 가능 질환 목록에 포함돼 추가 선정하지 않았다. 정책적 의미. 복지부는 분기별로 검사 가능 질환을 확대해 나가고 있으며 유전질환이 있는 가계의 불안을 덜고 예비 부모들이 보다 안전하게 출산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정통령 공공보건정책관은 조기 진단과 치료 관리가 가능한 질환을 중심으로 확대하고 과도한 우려로 생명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